골반 잡아봐. 키가 커질 거예요. 양손 앞으로 내려가면 안 돼. 오케이, 오케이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그대로 얘들아. 골반 잡고 왼무릎을 안쪽으로 구부려봐. 안쪽으로 구부려 조금 더 보일 수가 있어. 왼무릎을 안쪽으로. 왼무릎을 안쪽으로.
왼무릎.
반대 반대.
<laughs> 어, 괜찮아, 괜찮아.
제
양손 뒤통수 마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예린아 오른쪽으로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올라오세요. 반대쪽. 오른발 뻗고 왼무릎 구부려서. 그렇지. 마시고 내쉬는 숨 왼쪽으로 후, 왼쪽으로.
아니, 거기 아니야.
다현아 왼쪽. 어, 그치. 왼쪽으로. 그대로 올라와서 오케이. 이번에는 그대로 두 다리 붙여보세요. 짝꿍끼리.
뭐야?
유진아 쌤 다리 좀 땀났어? 발끝 올려주고 무릎 구부리고 손.
나 또 아니야.
지민이가 얘기해. 지민이 기준으로 오른발 들어보세요. 오케이.
알죠.
내리고 왼발 들어보세요. 내리고 이번에 오른발 들고 왼발 들고 파이팅! 일로와! 지민이 일로와!
아, 뭐야 뭐야.
다섯, 넷, 셋, 파이팅! 할 수 있어!
부서질 것 같아.
둘, 조심해! 하나!
이거 이거
한 발 한 발 들어! 한 발 한 발! 그렇지, 그렇지! 하고 다시 뒤돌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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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등 돌아! 무릎 구부려!
아, 언니가
어, 등, 어, 등, 등 붙여, 등 붙여. 그렇지.
아, 이거 내가 안 되는데?
아니야, 기분이
걸어서 손을, 손을 머리 붙여.
아, 언니가 나한테 와야겠다. 수 있는 거야.
뒤통수 뒤에 깍지. 뒤통수 뒤에 깍지. 뒤통수 뒤. 뒤통수 뒤 깍지. 뒤통수 뒤 깍지. 그렇지. 마시고 내쉬는 숨 쌤 내려갈 때 지민이가 올라와.
이렇게. 아니, 내가
그렇지. 쭉. 그렇지. 스트레칭해.
어?
다섯, 넷, 시원해.
야, 정상이야 이게.
셋, 둘, 하나. 그대로 무릎 구부리고 반대 사람 갈게요.
어?
숨 마시고 내쉬는 숨 쭉.
저희 안 될 것 같은데요? 아니야, 잠깐만. 잠깐만.
어, 자야지 그냥.
저희 안 될 것 같은데요?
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어깨 올라오기.
아, 이거.
아, 아파.
박수.